시키고 이런 부분에서 느꼈던 그런 감정, 시험을 잘 못 보고 틀렸다라는 개념으로부터 이어지는 분리, 배제, 불편, 부당하고 화가 났던 그 느낌, 이 느낌을 가지고 전달을 하면 학생들도 그렇고 비장애인들도 그렇고 상당히 그 전달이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을 가지고 그 틀림의 의미와 나중에 이제 설명되는 차별의 의미, 그 개념을 어떻게 연결시킬 건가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좀 고민을 하셔가지고 방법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강조를 합니다. 다름의 문제, 다르다의 표현을 이럴 때 표현을 쓰고 틀렸다라고 절대로 표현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을 꼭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섞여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들은 다르다라는 다른 모양의 사람들이 섞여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마지막으로 방점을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야기 주제를 조금 바꿔서 다른 나라의 장애인 비율, 이 장애인 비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놓는 이유는 장애를 판단하는 기준은 나라별로, 시대별로 다 다르다. 이 개념은 매우 중요하다. 장애는 시대에 따라서 나라에 따라서 다 변화하는 그런 개념이라는 것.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하시고 강조를 하셔야 된다. 그 기준이 되는 게 이렇습니다. 이 밑에 있는 뭐 영국이나 스웨덴이나 미국이나 이런 나라에서는 심지어 의사소통에 장애가 있는 외국 이민자, 타인 의존자, 노동력 감소자 이런 분들까지도 장애인으로 분류해서 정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 장애인으로 분류해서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다 하는 것. 우리나라는 아직 갈 길이 멀다 하는 것. 우리나라는 전반적으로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한 5%의 장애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한 19%의 장애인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장애인을 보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 내용을 가지고 편견이란 이야기를 끌어내려고 저는 이 자료를 먼저 보여줍니다.
자, 그 편견이라는 이야기를 살짝 끄집어내놓고 나중에 가서 이야기를 이렇게 매듭을 집니다. 자, 여기서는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기 위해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또 성인, 장애인 그 교육 참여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집중시키기 위해서 그림으로 몇 장 보여줍니다. 무엇이 장애인들을 슬프게 하는가? 이 이야기는 왜 꺼내놨는지는 사진을 보고 나서 이야기가 매듭 지어질 무렵에 알게 됩니다. 자, 이 편의점 앞에 있는 여성장애인, 이 여성장애인을 슬프게 하고 좌절시키고 심지어 화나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계단, 턱. 이 편의점 앞에 있는 계단, 이것을 반드시 강조해 주셔야 돼요. 이용할 수 있는 경사로일까요? 이 경사로를 보면 막 화가 나. 이 건물 주인한테 막 따지고 싶어져요. 이 화나는 것, 이것이 장애 감수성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자기가 느낌을 가지고 이 이야기를 해줘요. 아무 느낌 없이 이 이야기를 한다면 그 느낌이 전달이 안 돼요. 이용할 수 있는 경사로일까요? 이 끊어진 경사로, 내려오다가 굴른 이야기, 이 실제로 굴른 이야기를 하면 막 화가 납니다. 장애인 주차장에 세워져 있는 이 비장애인 차량, 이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정말 구청에 전화를 하고 싶어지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하고 싶어집니다.
장애 감수성이 있는 겁니다. 감수성이 훌륭합니다. 네, 여기서 정리를 합니다. 장애인을 슬프게 만드는 것들, 이 경사로 엘리베이터가 없는 편의시설, 시설물, 이용하기 불편한 편의시설, 계단과 턱, 그리고 비좁은 주차장 문제, 이러한 것들이 환경의 문제로 정리되면서 이 환경이 매우 중요하다. 이 환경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장애인은 움직일 수 없고 매우 화가 날 수밖에 없고, 이 장애인의 그 감성의 문제, 이 느낌을 가지고 이런 환경의 문제가 그 자기 느낌으로 전달되는 감수성의 문제까지 이어서 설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람과 사람 간에 따돌리는 문제, 비하는 문제, 이런 언행의 문제, 태도의 문제까지 이어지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모두 어우러져서 장애인을 화나게 하고 분노케 하고 사회에서 심지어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일까지 하게 되는 그런 장애 문제, 그런 문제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슬픈 것들, 장애인을 슬프게 하고 화나게 하는 것들이 차별의 문제로 이어진다는 것. 이 개념을 잘 이어서 매끄럽게 잘 설명할 수 있어요. 거기에는 반드시 필요한 것, 아까 누차에 걸쳐서 설명드렸지만 그 감수성의 느낌을 가지고 감수성의 자기의 그 감수성을 가지고 그것을 설명하지 않으면 이 느낌이 잘 전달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차이와 차별의 이 느낌, 차이는 아까 사진을 막 그려드렸던 그 과정에서 전달됐던 다름의 느낌, 다름의 그 용어, 이것이 차이와 연결되는 것이고, 그리고 밑에 있는 어려운 말로 설명되어 있는 이 차별은 틀렸다라는 말, 틀렸다라는 그 개념과 연결지어서 설명한다면 차이와 차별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고, 심지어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 있게 다 설명할 수 있는 감수성이 생기는, 감수성 차원에서 뭔가 그 느낌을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사람으로 다 바뀔 것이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들은 바꾸어 놓을 수 있는 자신감 있는 강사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그 감수성이 떨어지는 분, 자신감이 떨어지고 여기 참여하시는 교육자, 그 참여하시는 분들한테 기싸움에서 밀려. 그 느낌을, 자신감을 가지셔야 돼요. 꼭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교육자료 읽으면 다 이해해. 자, 여기서 자기가 그 느낌을 가지고 차별의 개념을 가지고 확장시키는 자기 개념, 상황이 자기 앞에 놓여졌을 때, 부딪혔을 때 내가 과연 이 상황을 차별적인 상황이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고 따질 수 있고 설명할 수 있느냐. 여기서 따진다는 말은 잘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차별 개념을 공부하는 이유가 결국은 최종적